공동주택부지, 단독주택용지, 그린생활시설, 상업업무시설 완판, 완성형 신도시의 등장. 신경주 가장 앞선 자리에 첫 번째 프리미엄 라이프. 새로운 중심, 그 이상의 자부심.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 사람들은 왜 신경주 신도시를 주목할까요? 주거와 상업, 업무를 모두 누리는 원스톱 라이프. 이천이십이 년 가장 빠르게 완성될 완성형 신도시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역세권 최고의 입지로 더욱 뜨겁게 주목받고 있는 이곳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을 소개합니다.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은 가장 앞선 쾌속교통을 선사합니다. 신경주역을 지나는 경부선을 이용하시면 신세계백화점에 있는 동대구역, 그리고 울산은 십 분대, 서울까지는 약 두 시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 중앙선과 동해선이 개통되면 신경주역은 경상권은 물론 전국을 잇는 철도교통의 허브로서 사통팔달 교통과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인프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도로교통망 역시 훌륭합니다. 건천 아이씨와 경주 아이씨를 통해 경부고속도로의 진입이 수월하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주변 산업단지를 연결하는 칠 번 국도 우회 노선이 개통 예정으로 향후 십만여 명의 배후 수요를 갖춘 직주 근접 완성형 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은 가장 앞선 생활 환경을 선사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축구장 여덟 배 크기의 대규모 공원이 조성될 예정이며 생태하천이 있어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경주 최초의 스카이 커뮤니티와 저층부 테라스하우스 설계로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라이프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의 점포 겸용 주택에는 카페거리 및 맛집거리 등 다양한 상업시설을 기대할 수 있으며 근린 생활시설은 물론 오피스와 상업이 공존하는 상업 업무시설도 계획되어 있어 신경주는 주거와 자연, 쇼핑, 업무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완성형 신도시가 될 것입니다. 안심할 수 있는 교육 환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도보거리에 신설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으며 단지 내에는 국공립 어린이집, 그리고 다함께 돌봄센터를 계획하여 부모님과 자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명품 교육 환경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은 가장 앞선 비전을 선사합니다. 포항, 대구, 울산 등 경상권 주요 도시가 규제 지역으로 지정됨에 따라 비규제 지역인 경주시는 풍선 효과로 가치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합리적 가격에 신도시 프리미엄을 누려볼 수 있으며 신경주 최대 규모인 이천오백여 세대의 데시앙 브랜드타운까지 예정되어 있어 이곳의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신도시 프리미엄, 트리플 도보 역세권, 가장 뛰어난 입지, 데시앙 브랜드타운, 합리적 분양가, 완성형 역세권 신도시, 새로운 중심, 그 이상의 자부심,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